왜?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계속해, 계속해. 왜?
어웨이, 어웨이. 같이, 같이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어웨이.
왜? 들어가, 들어가.
공격해, 공격.
왜? 왜? 왜?
어웨이.
킥까지, 킥까지.
킥.
킥, 킥.
킥 섞어서.
왜?
어웨이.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 더.
킥, 킥. 같이 해, 같이. 붙어, 붙어.
같이 해, 같이 해.
어이.
왜?
같이 해, 같이, 같이. 같이, 같이.
왜?
어이, 어이. 같이.
우리 아니야.
우리 아니야. 계속, 계속, 계속.
좀만 더, 좀만 더.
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.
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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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
킥, 킥.
왜? 한 번 더, 한 번 더. 갔다, 갔다, 갔다.
킥, 킥, 킥.
갔다, 갔다, 갔다.
킥, 킥. 킥, 킥, 킥.
왜? 한 번 더, 한 번 더.
킥, 킥. 같이, 같이.
왜? 계속, 계속.
어이, 어이,
왜? 한 번 더, 한 번 더. 왜? 왜?
어이,
갔다, 갔다, 갔다.
어이, 어이.
갔다, 갔다.
어이. 좋아, 좋아, 좋아.
3.
때려, 때려, 계속 때려.
모르겠다.
아, 이길 것 같은데?